안녕하세요. 온누리 약국입니다. 자, 잘 쓰셨나요? 자, 11번 계속해서 가봅시다. 오른쪽 전개도로 만들 수 있는 직육면체에서 모서리 AB, 모서리 AB 이 녀석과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를 모두 구하시오. 전개도를 가지고 바로 꼬인 위치를 구할 수 있다면 정말 대단한 능력인데 별 필요 없는 능력입니다. 전개도를 보고 실제 도형을 만들어서 이제 꼬인 위치를 찾는 것이 더 합리적이고요. 요 전개도를 가지고 요 직육면체를 만들어 보면 요런 모양이 되겠죠. 요런 모양이 되는데 이제 방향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되니까 우선 여기 파란색 직사각형 얘를 얼굴마담으로, 여기가 파란색 직사각형 얼굴마담, 요렇게 대응되는 겁니다. 그리고 양날개는 빨강으로 해볼까? 요 길이, 요 길이, 여기, 여기, 이게 여기가 되고 여기가 되고, 그리고 안쪽에서 여기가 되고 여기가 되고 하는 거죠. 납득되죠? 이게 이제 날개 같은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이게 날개 같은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이제 날개를 접은 거야. 날개를 접은 겁니다. 여기는 초록색, 여기는 초록색. 그럼 여기가 초록색이 되는 거지. 그리고 여기도 초록색이 되는 거지. 초록색. 자, 그죠? 그리고 뭐 여기가 살색이라면 이것도 이제 날개를 접듯이 위아래로 접으면은 여기가 살색이 되고 여기가 살색이 되고. 그림 다 이해되고 있나요? 그림 다 이해되고 있죠? 그리고 날개만 접으면은 지금 요 칸, 요 칸의 밑, 그러니까 직육면체의 밑에 바닥이 뻥 뚫리게 되는데 이게 이제 그 바닥이죠. 여기가 이제 AB에 붙겠죠. 요 부분이. 그러니까는 요 부분은 AB에 붙을 겁니다. 아시겠죠?
색깔을 좀 바꿔보면은 이제 여기가 AB가 요거라면은 여기는 요 놈이 된다 이 말이야. 자, 이제 다 납득이 됐을 거라 보고 기호를 넣어보면은, 문자를 넣어보면은 얘가 N, 얘가 K, 얼굴마담, 얘가 C, 얘가 F. 오케이? 그리고 A와 M이 이거 지금 겹치는 것 같은데 일단 요거 양날개부터 중심으로 해서 A라고 보죠. B, 그리고 I, 그리고 G, 이렇게 보죠. 이렇게 보는데 A는 M이 될 수도 있잖아. M이라고 볼 수도 있잖아. 그치? M이라고 볼 수도 있지. 그렇지 않아요? M이라고 볼 수도 있고, 또 B는 D라고 볼 수도 있지. B는 D라고 볼 수도 있지. 이게 접혀서 B랑 만나니까. 그리고 또 어떻게 되냐? G는 E라고 볼 수도 있는 거고, 같은 방식으로. 그리고 J는, 아, 이게 J였구나. 여기 J죠. J는 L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고, 요 L이랑 만나니까. 자, 지금 그림 다 이해되고 있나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여기도 있잖아. 그러면은 이게 AB에 붙으니까 여기가 I, 여기가 H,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림 다 납득됐죠? 자, 그림 다 됐고, 지금 물어본 게 모서리 AB, 모서리 AB, 모서리 AB, AB, 모서리 AB, 모서리 AB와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를 모두 구하시오. 이거와 꼬인 위치에 있는 거. 우리 빨간색으로 표시해 볼까요? 이놈, 빨간색으로 표시하니까는 좀 겹치네. 보라색으로 초록색으로 표시해 볼게요. 꼬인 위치에 있는 건 요놈, 요놈, 그리고 요놈, 요놈, 이렇게 총 4가지죠. 얘랑 AB는 완전히 남남이지. 얘랑 AB도 완전히 남남이지. 얘랑 AB도 완전히 남남이지. 얘랑 AB도 완전히 남남이지. 그렇게 해서 답은 4가지가 됩니다. 답을 써보면은 NK 그리고 JK, 이게 I가 아니고 J였죠. 그리고 CF 이거, 그 다음에 GF, 이렇게 선분 네 가지인데 JK는 LK라고 볼 수도 있잖아요. 뭐 LK 이렇게도 쓸 수 있다고 보겠네요. GF는 뭐 EF 뭐 이렇게 쓸 수도 있겠네요. 뭐 가로쳐 가지고 답을 한번 더 쓰든지. 근데 내가 얼핏 듣기로 요새 시험을 안 친다면서요, 중1이. 맞아요? 위험한데 이거. 그러면은 자, 시험을 안 친다면 공부할 필요가 없잖아. 근시안적으로 봤을 때는, 단산적으로 봤을 때는 공부할 필요가 없는 거 아니야? 시험을 안 치면 근시안적으로 봤을 때는 공부할 필요가 없는 거지. 시험을 안 치는데 공부를 뭐하러 해? 지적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최소한 교과서 문제 정도는 좀 마스터를 해 놓으세요. 안 그러면 나중에 정말 힘들어집니다. 뭐 문제집 문제까지 자유롭게 풀 필요까지는 없다 쳐. 어차피 중1의 응용 문제 등은 사실 다른 학년 가면 그렇게 필요하지 않고 중1에 사용되었던 개념이나 이런 것이 다른 학년에 사용은 되는데 중1의 심화 과정, 그러니까 좀 어려운 문제 난이도의 그런 발상들이 다른 학년에 이용되는 경우는 뭐 크게 상관 안 해도 무방하거든 사실은. 그거는 2, 3학년 때부터도 충분히 기를 수 있는 거니까 1학년 때 시험을 안 친다면은 공부하기 싫겠지만은 최소한 요 텍스트는 좀 해놔야 된다. 안 그러면 좀 힘들어져요. 자, 그리고 이제 문제 12번. 문제 12번은 이 정도는 어느 책에나 다 나와. 그죠? 어느 문제집이든 어느 책이든 거의 다 나올 거예요. 그래서 별표를 하나 쳐놓을게요. 별표를 하나 쳐놓고 지금 물어본 게 뭐였어? 일단 그림이 저렇게 돼 있을 때 X를 구하라. 일단 이렇게 접근하면 되겠네요. 여기서 X를 구하라. 일단 이렇게 접근할게요. 여기서 X를 구하라. 이 그림에서 X를 구하라. 그러니까 원래는 이런, 자꾸 이래. 굴곡이 졌나? 왜? 원래는 이런 뭐 종이였어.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 근데 이거를 접은 거죠. 접은 거죠. 이쪽으로 쫙 해가지고 접은 거죠. 그럼 접혀 올라간 게 이 부분이고, 여기 흔적이 남은 거지. 이렇게 된 상황 맞죠? 참 이런 스킬을 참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래도 요 문제에서는 빨리 좀 와닿기를 하는 마음에서 스킬을 먼저 가르쳐 줄게요. 원래는 흔적이 없어야 되잖아, 여기. 요 부분에. 여기 흔적이 없어요. 아이고. 원래는 요 부분에 흔적이 없어야 되지. 근데 지금 흔적이 있잖아. 흔적이 없어야 되는데 흔적이 있네. 흔적이 없어야 되는데 흔적이 있네. 자, 여기서 흔은 내가 흔적 업 저걸 그냥 심심해서 한 건 아니고 맛동산하고 비슷한 건데, 여기서 흔은 흔적각을 의미하는 겁니다. 흔적각. 흔적각이라는 거는 여기 이제는 흔적만 남은 각이잖아. 그치? 흔적각 여기. 그리고 적, 이거는 이제 접은 각. 접은 각은 여기. 그리고 업, 업은 억각이야, 억각. 억각인데 1의 억각. 아시겠죠? 흔적이 없어야 되는데 있잖아. 원래 접으면 흔적 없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흔적각, 흔적각 1번, 적, 접은각 2번, 업, 억각, 그러니까 1의 억각, 1의 억각이면 여기지. 자, 번호를 1, 2, 3번으로 매겨놨는데 여기가 1번, 여기가 1번, 여기가 2번, 여기가 3번인데 1번, 2번, 3번 각이 다 똑같단 말이야. 그러니까 흔, 적, 업 각이 같단 말이야. 흔적각 1번, 이 흔적각, 흔적만 남아있는 각, 적, 접은 각, 그리고 억각, 1번의 억각 똑같단 말이야. 일단 왜 같은지 1번하고 3번은 억각이니까 당연히 같고 2번은 1번에서 접은 거니까 당연히 같겠지. 그렇지 않아요? 사실 나 이거 1번 좀 1번하고 2번하고 왜 같지? <laughs> 좀 의문을 가진 적이 있는데 접은 각이긴 한데 이게 왜 같지? 라고 생각되어진 적이 있어요. 나는 좀 헷갈리더라고 이게. 이게 거울이라고 생각해봐. 그리고 거울을 수평으로 놨다고 생각해봐. 거울을 수평으로 놓으면은 이 그림이 어떻게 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지. 이 거울이 수평이면은 그러면 여기가 1, 여기가 2 이렇게 되잖아. 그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여기를 파란색으로 색칠하면 여기가 파란색이 되고 여기를 보라색으로 색칠하면 여기가 보라색이 되고, 그러니까 이게 거울이라 치면은 여기 살색이 거울이라 치면은 거울을 약간 좀 돌려가지고 이쪽으로 직각으로 딱 놔버리면은 이 두 그림이 이렇게 되지. 이제 하트 거꾸로 모양이 되지. 하트는 두 개 데칼코마니처럼 두 개 겹치잖아. 그러니까 이 각이 똑같다고.
삐뚤어져 있으니까는 왠지 접은 각이긴 한데 이게 똑같은 거 맞는 거야? 뭐 좀 약간 의심이 들고 좀 잘 안 와닿더라고요. 제가 중1 때 그랬어요. 어쨌든 접은 각이니까 똑같다. 접은 각이니까 똑같다. 자, 그러면 1번과 2번과 3번이 똑같대. 그러면 뭐 볼장 다 봤지 뭐. 일단 흔적각. 흔적각이 76도고 접은 각도 76도고 1번의 억각인 요 억각도 76도고 그럼 x 얼마야? 이렇게 물은 거네. X의 상황을 조금 더 확실하게 갖고 와보면, X의 상황을 좀 더 확실하게 갖고 와보면 저기가 이제 이등변 삼각형인데 이런 모양이 되는 거죠. 두 개 각도가 같으면은 두 개 길이도 같고 이등변 삼각형이 되거든요. 두 변이. 여기서 X를 물었네요. 이 각이랑 이 각이랑 이 각이랑 삼각형의 네 각의 합은 180도니까 x 플러스 76 더하기 76은 180. 근데 이거 둘이 합치면은 152 이렇게 되나요? 그래서 x는 얼마다? X는 얼마다? 28이다. 이렇게. 그러니까 흔적업. 흔적이 없어야 되는데 있으니까 흔적업. 이제 유치하긴 하지만 이렇게라도 기억해 두세요. 이각 같고 이각 같고 이각 같고 이게 눈에 좀 확실하게 보여야 돼. 빨리 보여야 돼. 그러면 쉽게 풀 수 있습니다. 물론 느리게라도 언젠가는 찾아낼 수 있는데 또 뭐 운이 없으면 눈에 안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 뭐 그런 거라서. 자, 이거는 제가 말했던 수학 특강에서는 1번 풀이에 가깝습니다. 아시겠죠? 1번 풀이에 가까워요. 이것도 뭐 다른 풀이가 있으면 한번 연구해 보세요. 한번 연구해 보세요. 이제 뭐 억각이 아니고 뭐 동위각에 뭐 이런 식으로 뭐 하는 거 있잖아. 어쨌든 그런 식으로 해보시고, 이거는 그림이 요렇게 그려졌지만은 거꾸로 접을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그림 자체를 뒤집어서 오히려 이게 더 흔한데, 이게 더 흔해. 이 그림이 더 흔해.
이렇게 접었다 치면, 자, 흔적도 없다. 흔적도 없다. 흔적각은 여기서는 여기가 되겠죠. 흔적각, 흔적각. 그리고 적인 접은각. 데칼코마니라니까 이거 거울을 그걸로 접은각. 그리고 1의 억각, 이거의 억각. 이 세 개가 다 뭐하다? 동일하다. 이거 하면 공짜입니다. 분명 시험을 친다면 시험에 분명히 나올 건데 시험을 안 친다고 하니까 <laughs> 뭐라 말을 못 하겠네. 어쨌든 어떤 문제집에든 다 있는 문제고, 또 어떤 문제집에도 있는 문제인데 괜히 좀 낑낑대는 경우가 좀 많아가지고 이렇게 가볍게 한번 이제 말장난 삼아서 이렇게 해봤습니다. 맛동산. 이거 뭔지 기억나요? 저 자식 맛동산 먹네. 억각은 막꼭지각의 동위각을 찾으면 좀 빨리 찾을 수 있다. 그리고 또 뭐였어? 흔적이 없어야 되는데 흔적이 있네. 흔적 없. 이런 거. 이런 거 몇 개 더 있어요. 근데 뭐 이거를 꼭 강조하는 건 아니고 이렇게 하면 나름 좀 재밌는 부분도 있고 또 파괴력이 있는 경우도 있어. 근데 자꾸 반복되는 얘기지만 <laughs> 시험을 안 친다니까. 시험을 안 치면 내가 잘하는지 못하는지를 모르잖아. 이 뭘 어떻게 하라는 거지? 2학년 돼서 현타 오면 어떡해? 자, 오늘 연습 문제 여기까지 끝내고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음 단원으로 넘어가는데, 다음 단원에 대한 설명 잠깐 할게요. 작도인데, 넘어가서 얘기하자. 작도인데, 작도는 예술이에요. 뭐가 예술이냐? 사실 작도 이거 참 뭘 하는지 잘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거든. 뭐 작도가 이제 길이 이거 그대로 옮기고 각 이거 그대로 옮기고 하는데 딸랑 이 자하고 컴퍼스만 이용한단 말이야. 아니, 이것도 눈금도 없는 자, 눈금 있는 자 가지고 길이 재 가지고 그냥 옮기면 껌인데, 그리고 각도기 있으면 각도기로 옮기면 껌인데, 그거는 사용 안 하고 뜬금없이 눈금 없는 자하고 컴퍼스만 이용해가지고 사람 놀리는 것도 아니고 이용할 수 있는 거를 이용 안 해가지고 뭐 장난하나 이랬는데, 이제 이런 게 좀 예술적인 측면이 있다니까. 우리 투 알아요? 투.
투우가 뭔지 모르면 한번 찾아보세요. 투우, 그 스페인에서, 에스파냐에서 하는 전통 민속놀이 있어요. 우리로 따지면은 뭐 소싸움 같은 거? 근데 이제 사람하고 소하고 뭐 싸우는 건 아닌데, 어쨌든 투우 할 때는 창하고 빨간 천만 갖고 합니다. 작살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작살 내는 거야. 빨간 천 가지고 이렇게 막 흥분을 시키는 거야. 그러면은 소가 막 달려오잖아. 그래서 소를 좀 지치게 만든 후에 그 창으로 가지고 정확하게 급소 부위에만 이제 찔러 넣는 거야. 그래가지고 바로 딱 죽이는 거야. 근데 이게 왜 예술이냐면은 만약에 총을 갖고 있다면 이건 예술이 아니겠지. 총으로 쏴서 죽이면은 그렇겠지. 또 뭐 내가 막 갑옷을 입고 있다. 이것도 별로 예술이 아니겠지. 그러니까는 여기서 말하는 예술이라는 건 최소한의, 정말 최소한의 물건만 가지고 도저히 불가능할 것만 같은 상황을 만들어내는 거, 이거란 말이야. 이 창으로 소를 죽인다고 했는데 소가 단번에 죽어야 돼요. 급소를 정확하게 찔러야 되거든요. 소가 안 죽고 버둥버둥거리면 그건 실력 없는 거예요. 자, 조금 늘어지는데 다음 시간에도 이거 얘기할 거니까는 어쨌든 작도는 예술이에요. 작도는 정말 예술이고, 다음 시간에는 우리 지금까지는 좀 약간 미술 시간 같았는데 다음 시간에는 예술을 할 겁니다. 아, 정말 예술적이야. 정말 아름답고 그 아름다움을 좀 느끼면서 하면은 작도가 훨씬 쉬워질 겁니다. 이 작도 이거 왜 하는지 당최 이해가 안 되고 이런 짓을 뭐 하라는 거야. 아예 건너뛰는 학생도 있고. 그런데 작도는 정말 예술이에요. 우리가 투우한다 생각하고 우리 한번 해봅시다. 우리 무인도에 가서 살아남기 한번 생각해봐. 이제 라이터도 없어, 버너도 없어, 텐트도 없어. 거기서 살아남는데 딸랑 뭐 나뭇가지하고 뭐 종이하고 뭐 이런 것만 있다 생각해봐. 근데 그런 걸로도 뭐 살아남을 수 있대. 그럼 거기서 그 두 개로 살아남는 법을 배운다면 얼마나 재밌겠어. 재미없나요? 어쨌든 그런 느낌이니까 다음 시간에 작도는 이제 그런 느낌입니다. 이제 이런 마음을 안 먹고 작도를 하면 너무 하기가 싫어지기 때문에 미리 얘기합니다. 조금 잔소리 같았나요? 진짜 여기까지 끝내겠습니다. 끝.